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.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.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. 아멘. 현대인의 성경으로도 고백합니다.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님과 같은 태도를 가지십시오. 아멘. 오늘 새벽 내 삶의 걸음은 감사로 걸어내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선포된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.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내셨는지요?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. 우리가 믿음으로 걸어내는 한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바꾸어 주십니다. 이 밤도 감사를 묵상하며 잠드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원망이 아니라 슬픔이 아니라 감사로 오늘 하루를 마치기를 원합니다. 이 밤도 감사를 적어보시고 고백하시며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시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이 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합니다. 이 밤 결단하고 고백하기 원합니다. 나는 예수님과 같은 태도로 살아내겠다. 오 주님, 고백하고 기도하고 소망합니다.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걸어가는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삶의 걸음걸음마다 굽이굽이마다 다가오는 고난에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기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. 오늘도 감사로 이 밤을 마칩니다. 오 주님, 평안과 위로로 함께 하옵소서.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